오늘 저는 선생님들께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교훈받고자 합니다. 선생님들께. 우리 인생의 스승 또는 선생이라 하면 저는 세 가지 정도의 분류로 이렇게 분류해 볼 수 있겠다 싶습니다. 하나는 인생의 선생님들, 또 하나는 기술의 선생님들, 또 하나는 영적인 선생님들, 이렇게 분류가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모든 분들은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세우셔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인생을 조금 더 착오 없이 조금 시행착오를 좀 줄이도록 옆에 두신 그런 조언자들이라 하겠습니다. 우리 그 보통 이제 연장자 분들이 저에게는 참 많은 인생의 진리들을 또 지혜들을 가르쳐 주십니다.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먼저 태어나시고 또 그래서 먼저 이제 함정에도 빠져보시고 먼저 넘어져도 보시고 먼저 슬픔과 배반을 당해보신 분들이 지금에 와서야 당하는 나에게 아, 야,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라고 가르쳐 주실 때 그 분들의 먼저 당하신 그 실수들이 이 후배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고 그래서 서로 이렇게 붙잡아주면서 계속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끌고 가시는 인생의 선배님들이 바로 이 인생의 그 서-, 선생님들이십니다. 모든 저보다 더 먼저 인생 사-, 사신 분들은 저는 매우 극진히 존경스럽습니다. 인생을 이제 산 지 얼마 안 됐고 여러분들에 비해서 얼마 안 됐고 또 지금 살아가는 이 삶도 참 녹록치 않다는 것을 많이 느끼는데, 와, 지금 세대가 이러하고 또 그 전의 세대, 특히 이제 전쟁했던 때나 혹은 식민지 그 시기를 살아오셨던 그분들의 삶은 지금보다 훨씬 녹록지 않았을 것인데 그 삶을 계속 견뎌나가셨다는 것을 또 그 거기서 저보다 더 훌륭하게 이 인생을 만들어 가셨다는 것이 무척 존경스럽습니다. 그래서 머리가 새하얗게 새시도록 이 세월을 지내신 분들은 존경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분들의 재산이 많건 적건, 그분들의 건강하건 아니건 서-, 상관없습니다. 그냥 그 인생 자체를 견뎌나가신 것 자체가 저에게는 큰 존경거리가 됩니다. 또 하나는 이제 기술의 선생님들, 우리, 어, 나이는 나보다 어리지만 그래도 자기가 뭔가 이렇게 잘하는 것들을 하나씩 가지고 있어서 오히려 나이 많은 나를 가르쳐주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또한 저, 저에게는, 저에게는 이제 선생님이라 하고 부를 만한 사람들입니다.
나이는 젊어도 또 저보다 지혜로운 사람들도 많습니다. 아, 인생 참 어떻게 살았나 하, 하게 만들 정도로 참 지혜로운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 기술들, 특히 뭐 그림 그리는 거나 아니면 음악하는 거나 노래 부르는 거, 여러 가지 좋은 기술들을 나에게 가르쳐주는 그런 사람들도 저는 그분들에게 나이는 어리더라도 선생님 하고 부르기에 충분합니다. 또 하나는 이제 영적인 선생님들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 교회는 목사님을 필두로 하여서 어, 우리 교회 교사라 불리는 사람들, 교, 교사의 직분을 받으신 분들이 약 서른 분 정도 계십니다. 그분들이 우리의 영적인 선생님들이 되어서 예, 성도로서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잘 가르쳐 주시고 계십니다. 특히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지혜의 말씀인 성경을 본인들이 어떻게 연구하고 또 실천하여 그것을 잘 가르쳐 주도록 노력합니다. 이는 마치 에스라, 학사 에스라의 정신과 같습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여 실천하여 가르치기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한 것처럼 우리 교회에도 많은 선생님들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또 실천해서 본인이 먼저 해봐서 가르치기로 결심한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또 이렇게 구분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보면은 다 서로가 서로에게 배울 점들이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인생을 배우거나 혹은 기술을 배우거나 또 영적으로 우리가 꼭 교사라는 직분이 아니어도 어, 서로가 서로에게 보고 배울 점들이 참 많습니다. 아, 저 사람은 이런 시험이 있을 때 어떻게 이겨나가는구나 하는 것을 간접적으로라도 보여주기도 하고 또 직접적으로 조언을 하며 이야기해주며 가르쳐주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오늘 이 그 야고보서 삼 장의 본문을 택하면서 선생님들을 대하여 곧 우리의 인생의 또 기술의 또 영적인 스승님들께 이 성경이 주는 교훈에 대해서 조금만 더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이렇게 그래서 많이 선생되지 말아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이 말은 교사의 직분을 감당하지 말아라 는 그런 말은 아닙니다. 함부로 남 앞에 서서 자기가 스스로 가르치려 들지 말아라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저는 이 말씀에서 우리 교사들, 선생된 사람들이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안다면, 그렇다면 더 큰 상급도 받을 줄 안다는 교훈을 받습니다.
더 큰 심판을 받는다는 건 잘못할 때 더 그 책임이 크다는 말이죠. 그럼 그 반대로 잘했을 때에는 더욱 상급이 크다는 뜻도 있습니다. 우리가 교사로서 또 누군가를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일이 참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냥 인생을 가르치는 건 그냥 사는, 사는, 살면은 되지만 직접적으로 내가 어떤 기술을 가르치거나 특히 교회에서 성경을 가르치거나 혹은 영적인 활동, 뭐 찬송을 가르치거나 아니면은 기도하는 법을 가르치거나 전도하는 것을 가르치는 거나 그런 것들을 하는 데 있어서는 정말 두렵고 떨립니다. 어떤 분은 장로님이신데 내가 교회를 백 개 지으라고 하면 나 짓겠습니다. 근데 설교를 한 번 하라고 하면 나 한 번도 못하겠습니다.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 믿음이 정말 좋지만 이 가르치는 자리에 있는 것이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자리인지 아시는 분들일수록 그 받을 심판이 얼마나 큰지 더 조심스럽게 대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임 있는 자리에 서는 것은 마치 예수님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서는 것과 같습니다. 누군가는 반드시 가르치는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배우는 사람들이 잘 배우죠. 그 자리를 꾸역꾸역 기어코 하나님께서 갖다가 놓고 너 여기서 서서 가르쳐 라고 세우신 그런 교회의 교사들, 이 영적인 선생님들은 정말로 큰 심판을 받을 각오를 하고서 내가 심판받을지언정 나는 이 영혼들을 위해서 열심히 연구하고 실천하고 가르치겠습니다. 마음을 먹은 사람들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선한 일에 대해서 영원한 상급을 주신다는 것을 우리 선생된 자들을, 우리 선생, 선생님들은 아셔야 합니다. 혹시 이 선생의 그 직분을 감당하다 보면 정말 하기 힘들고 하기 싫기도 하고 후회되기도 합니다. 내가 왜 하겠다고 해가지고 사서 고생하나, 그냥 교회를 혼자 다니면 될 걸 왜 괜히 교사의 직분을 맡아서 내가 얘네들하고 전쟁해야 되나, 이런 이 마음들을 막 듭니다. 뭐 항상 기쁘기만 하겠어요. 애들이 말을 안 들으면은 또 하, 스트레스도 받고 참 전쟁하는 것 같고 다 이런 마음이 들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교사의 교사된 자리를 보시면서 얼마나 기뻐하실지, 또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영적인 은사를 후대들에게 남겨주는 그 상급이 얼마나 큰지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는 우리 인간이 측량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아, 나 교사의 자격이 없어요. 나는 누굴 가르칠 만한 능력이 없어요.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세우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요, 그 사람을 사용하시는 분도 하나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한 교사를 통하여 여러 영혼들이 혹은 최소한 하나의 영혼들이라도, 영혼이라도 하나님께서는 아름답고 귀한 하나님의 자녀로 기르시기에 충분하게 사용하시기 때문에 적어도 우리 교회에서 누군가 교사를 하십시오라고 하면 감사할 일입니다. 아, 나같이 부족한 사람을 그래도 세워주신다니, 인정해 주신다니 감사합니다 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이 교사의 직분을 맡아야 할 것입니다. 선생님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라고 이렇게 또 이어서 붙여서 말합니다. 우리 선생님, 선생된 자들, 선생님들은 자신의 부족함을 인식하고 스스로 낮추어야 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히 낮추라. 그리하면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높이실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스스로 내가 선생이 돼야지, 내가 쟤보다 많이 살았으니까 내가 쟤한테 훈계할 능력이 또 혹은 자격이 충분해 이렇게 생각하거나, 혹은 내가 쟤보다 뭔가를 잘하니까 나는 쟤한테 훈수를 둘 자격이 충분해 라고 생각하는 것은 우리 인간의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그러나 우리 야고보 선생은 그렇게 하지 말아라 라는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행동도 안 하는 죽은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말만 번지르르하게 그렇게 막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말하긴 참 쉽자, 쉽잖아요. 내가 훈수 둔다고 생각해서 했던 말들이 듣는 사람에게는 그것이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쟤는 그렇게 쉽게 말할 수 있구나. 아, 왜 이렇게 그렇게 쉽게 말하지? 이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고, 전혀 우리가 입장이 다른 사람에 대해서 쉽게 함부로 믿음도 없이 그냥 얘기를 꺼냈다가 오히려 더 믿음 없는 죽은 결과가 나올 때도 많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쉽게 말로 나, 누군가에게 스승 되려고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자신을 낮추는 그런 마음을 가진 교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스스로 낮추고, 또 어떤 기술을 가르치는 데에도 아, 제가 뭘 많이 알겠습니까? 제가 아는 만큼만 가르쳐 드릴게요. 또 우리가 영적인 교사들 분들은 더 많이 낮추면서 내가 잘못 가르치면 이 사람의 영혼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 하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겸손하게 오직 하나님의 능하신 손을 힘입어서 가르쳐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가르치되 성경은 가르치는 자들에게 주장하지 말고 본을 보이라고 또한 교훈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지 말고 양무리들의 본이 되어라고 장로들에게 교훈합니다. 저는 이 교훈이 역시 우리 교사들에게도 적용된다고 믿습니다. 이는 우리의 주요, 우리의 선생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잡히시기 전날 밤에 보여주신 발 씻음 모범이 꼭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들의 주요 선생으로서 너희들의 발을 친히 씻겨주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겨주어라, 이렇게 가르치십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보여주시면서 그 일을 하도록 가르쳐 주십니다. 얼마 전에 엘리야와 엘리사의 그 이야기를 말씀드렸었는데, 그 엘리야 선, 선생님도 엘리사 제자에게 어떻게 요단강물을 겉옷으로 내리쳐서 갈라보여, 가는, 가르는지 보여주었습니다. 모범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 모든 스승된 사람들, 인생, 인생에 그리고 기술에 특히 영적인 교사 선생님들은 모범을 보이면서 가르쳐 주어야 할 것입니다. 집에서는 부모님들이 우리 자녀들의 영적인 스승이 됩니다. 교회에서는 권사님들, 장로님들, 큰 직분 맡으신 분들이 이 교회의 선생님들이십니다. 또 주일학교에서는 직접 교사, 선생님으로 불리는 분들, 또 우리 목사님이 우리 교회의 선생님들이십니다. 그분들은 곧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말이 아닌 모범으로, 실천으로 가르쳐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우리가 참으로 이런 말씀을 드리면 아, 참 내가 얼마나 부족한지를 조금씩 더 깨닫게 되고 또 그동안 잊고 있었던 진리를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의 지나간 날들을 돌이켜보며 다시 또한 방향을 제대로 이렇게 잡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 오는 그 토요일이 스승의 날인데 그 날을 준비하면서 기다리면서 어, 오늘은 이제 선생님들께 대한 말씀을 준비하였습니다. 부디 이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적어도 우리 선생님들이 격려도 받고 또 다시 한번 마음을 새롭게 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며, 우리 모두가 서로가 서로에게 스승되었다. 우리 모두가 서로에게 나의 선생님이라 이렇게 여길 수 있는 관계임을 기억하면서 어, 겸손하게 그리고 모범으로 우리 따라오는 믿음의 후배들 또 인생의 후배들을 잘 지도하는 선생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다 실수가 많아 너무 부족합니다. 우리가 말에 온전한 사람들이라면 참 좋겠는데 우리는 참 실수가 너무 많아서 한마디 말로 사람들을 많이 실족하게 만듭니다. 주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가 지나간 날들 동안에 얼마나 믿음 없는 말들과 죽은 말들을 내뱉었는지 얼마나 이 가르치는 자리에 서서 사람들을 어지럽게 했는지 주님 우리를 돌아보게 합니다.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이제 다시 이 교훈을 받아서 오히려 나도 실수가 많은 사람인 줄을 인정하여 스스로 낮추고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신 모범대로 나도 말이 아닌 행동으로 모범을 보이는 그러한 가르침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 아니 주님께서 복 주시는 자리에 섰을 때에 남들보다 더 큰 상급받는 우리 교회 모든 선생님들 또 모든 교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